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윤색해서 통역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동시 통역까지 준비했습니다.
음.
동시 통역기 착용하세요.
동시 통역을 저의 통역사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제가 허용을 받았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조용히 하세요.
근데 이번에는 차긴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실제로 보면 이쪽 통역사한테 기우를 기대가지고 여기서 이제 대화하고 있는 이것조차도 기만적인 거예요.
그러더라고. 아, 저놈들 진짜 이 한국을 너무 무시해.
The government agency gave us the instruction.
정부 기관이 저에게 지시를 주었고 저는 지시를 따랐습니다.
회사 내에서 누가 지시했냐고요?
Why don't you want the Korean people to know about this information?
한국 국민이 왜 이 정보를 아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까? 왜 이 정보를 한국 국민으로부터 감추고 계십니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저는 한국 정부와 협조하고 있고 한국 정부가 저에게 지시를
그리고 국정원이 지시했다는 거야. 근데 국정원이 너무너무 열받아가지고 이거 고발해달라고 입장을 냈습니다.
국정원이든 정부기관에 지시한 바 없다, 명령한 바 없다가 명확한데 반복적으로 저렇게 얘기하고 오늘도 저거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네.
면피해야 되는데 왜 정부는 안 알리고 있어?
네.
이거를 우리한테 막 되레 화를 내요.
와, 난 너무 놀랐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